저는 인라이즈와 함께 한 달 만에 팔십오 점에서 백이 점을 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건축학과 강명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사월 오일부터 한 달가량 수업을 들었습니다. 어, 저는 백오 점 플러스 반에서 토플 시험 전 영역을 수강했습니다. 어, 리딩 시험 준비에 있어 저는 학교 과제를 위해서 해외 자료를 워낙 자주 읽다 보니까 글을 읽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어, 그러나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먼저 어휘를 확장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특히 노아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동의어를 함께 암기하였습니다. 저는 무조건 동의어를 같이 외우시는 걸 권장합니다. 단어를 외울 때 제가 활용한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이미 알고 있는 쉬운 영어 단어를 활용해서 새로운 단어의 뜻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제 간혹 한국어로도 이해할 수 없는 단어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단어의 의미를 좀 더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요즘 많은 분들이 태블릿을 활용해서 공부를 하시는데 저는 굿노트 큐 카드 기능을 활용해서 어, 매일매일 리딩 지문 풀기 전에 어, 미리 머리를 예열시킨다는 겸 그런, 어, 그런 겸해서 단어를 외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루틴을 저는 시험 전날까지 계속 진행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세 번의 시험을 치르면서 느낀 점 중 하나는 어, 한 문단의 길이가 굉장히 길고 질문의 문장 길이도 상당히 긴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물론 차분하게 읽다 보면은 큰 문제는 없, 없겠지만 처음 경험할 때는 굉장히 당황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에 대비해서 어, 긴 문장과 복잡한 문단 구조에 익숙해지는 연습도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결론적으로 리딩 시험에서는 어휘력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이고 이제 이를 위해서 매일 반복, 반복적으로 어, 아, 반복하고 효과적인 암기 전략이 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리스닝은 평소에 제가 해외 유튜브 채널을 많이 즐겨보기 때문에 비교적 자신 있는 영역이었습니다. 어, 그러나 토플 리스닝은 오에서 육 분, 어, 육 분에 달하는 그런 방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note taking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제 노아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대로 저는 단락별 핵심 키워드 찾기를 집중적으로 연습했습니다. 특히 단락이 전환되는 순간인 뭐 now, 뭐 today 이런 표현들을 주의 깊게 듣고 해당 단락의 핵심 키워드를 note taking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러한 연습 덕분에 어, 처음에는 그냥 이해하기 힘들었던 어려운 문제를 약간 예측하면서 듣기도 점차 가능했습니다. 이제 이, 이런 반복 연습을 통해서 언제 집중해서 들어야 되고 언제는 흘려, 흘려 들어도 되는지 이제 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습득한 note taking 능력은 리스닝뿐만 아니라 이제 후에 writing과 speaking에도 그대로 적용됐습니다. 따라서 리스닝을 준비하는 분들은 반드시 note taking 연습을 충분히 해두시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
토플을 처음 공부할 때 가장 힘들었던 영역은 writing이었고 그만큼 이제 공부량도 가장 많았습니다. 저는 어릴 적 해외 경험에서 얻은 감각으로 영어를 공부해왔기 때문에 문법에 정말 취약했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영작을 시도할 때 정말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세 단계에 걸쳐서 어, 실력을 향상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리스닝에서 핵심 내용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간단하게라도 글을 작성해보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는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note taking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문장으로 옮겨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어, 처음 공부를 시작하면서 한 문장조차도 작성하기 어려웠지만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일단 저는 기본적인 영작 능력을 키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어느 정도 문장을, 자- 문장을 작성할 수 있게 되면은 어, 다양한 표현을 문장 단위로 암기했습니다. 어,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러한 표현들이 영작 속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어, speaking에, speaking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표현 자체를 꾸준히 외우는 것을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앞선 단계들을 거치면서 본인이 가장 많이 하는 어, 실수를 자연스럽게 파악하게 됩니다. 어, 저의 경우는 첫 시험에서 writing에서 십칠 점을 받았는데 어, 문법이 정말 엉망이었던 걸 저는 스스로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후 시험을 준비해서는 특히 수일치와 시제일치 이 두 가지 문법 사항에 집중했습니다. 초반에는 한 문장 쓰는 것조차 버거웠지만 이제 매일 한 문제씩 풀면서 표현을 암기하고 작성하다 보니 어, 실력도 자연스럽게 늘었습니다. 요즘에는 챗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가 첨삭을 정말 잘해주기 때문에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 특히 writing 첨삭과 표현 교정에 정말 마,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또한 초반에는 이런 다양한 템플릿을 활용하는 것이 유용하겠지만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자신에게 맞는 템플릿을 만들어 반복 숙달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어, 토플 writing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꾸준한 연습과 실수 교정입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겠지만 이제 이런 단계별로 접근하면서 실수를 교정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실력이 크게 향상되는 것을 스스로 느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speaking은 토플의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제가 가장 낮은 점수를 받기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좀 자신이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어, 평소에 천천히 말하는 것은 괜찮지만 이제 토플 speaking은 높은 순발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런 긴장된 환경에서 평소보다 많이 버벅거렸던 것 같기도 하고 그로 인해 다소 낮은 점수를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speaking은 앞서 공부했던 리스닝의 note taking 능력과 어, writing에서 익힌 문법, 표현 등 이런 모든 역량이 집약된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speaking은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 외에는 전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독립형 문제는 어떤 주제가 나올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선생님께서 제공해 주신 육백 개가 넘는 그런 다양한 토픽들을 모두 다 보지는 못했지만 이제 매일 스무 개 이상씩 꾸준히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현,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매번 다르게 말, 말하려고 하는 것보다 어, 여섯 개에서 일곱 개의 큰 틀을 만들어 두고 그 중에서 두 가지를 빠르게 선택하여 말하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speaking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연습과 자신만의 template을 만들고 이거를 반복하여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토플의 가장 큰 장점은 무한 첨삭 시스템입니다. 인토플에 등록하기 전 저는 한 달 정도 혼자 공부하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첨삭을 받기도 했지만 아무리 출제 포인트를 학습시키고 첨삭을 받아도 뭔가 실제 시험과는 약간의 괴리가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느끼면서 저는 많은 첨삭을 통해 지속적으로 하는 실수를 빠, 빠르게 파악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토플에서는 무한 첨삭 시스템 덕분에 어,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반복적으로 하는 실수를 빠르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거의 매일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어, 매일 첨삭을 받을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실력을 꾸준히 향상할 수 있었습니다. 대형 학원에서는 첨삭을 두 번, 세 번만 받기만 해도 상당한 비용이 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인토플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무한 첨삭을 받을 수 있어서 이러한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속적인 피드백과 어, 교정을 통해서 실수를 바로잡고 학습 효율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토플을 졸업할 수 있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어, 유학 과정 전체에서 토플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관문 중 하나였습니다. 목표 점수를 받게 되어 더, 더 좋은 대학과 더 나은 커리어를 꿈꿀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토플 공부를 하면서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이런 의문을 수없이 품었고 그로 인해 정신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스스로 한계를 극복하는 경험도 했고 어, 이러한 경험이 앞으로의 공부와 삶의 큰 자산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힘든 과정을 거치며 이제 성, 성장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욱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